십사 호 태풍 찬투의 경로 예상이 결국 우리나라에 직접 영향을 주는 것으로 모두 바뀌었습니다. 제십사 호 태풍 찬투가 오늘날 시부터 한반도에 영향을 줘 전국적으로 강풍과 호우주의보 일기예보가 발효돼 기상청 태풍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이번 태풍 찬투는 과거에 비슷한 사례가 별로 없는 이례적인 태풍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대만 남동쪽 해상에서 초강력 태풍으로 발달해 강한 세력을 유지하면서 상하이에 삼 일간 정체하면서 한반도를 흔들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찬투는 이 시각 현재 대만 타이베이를 지나 북북동진 중인데, 현재 추세대로라면 한반도의 정중앙을 관통하게 됩니다. 중심기압 구삼오 에이치에이피, 최대 풍속은 초속 오십 미터로 매우 강함 수준입니다. 태풍은 십삼에서 십오 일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약 삼 일간 시속 오 킬로미터 내외로 정체하다가 십오, 십육 일 동쪽으로 이동해 제주도 부근 남해상이나 남해안으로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 상하이에 접근할 때부터 한반도에 큰 비를 뿌릴 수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북서쪽에 형성된 고기압에 의해 태풍을 이끄는 지향류가 약해지면 상하이 부근에 머물게 되는데, 상하이 부근에 정체할 때 지표 마찰과 해수면 온도 감소가 더해지면서 강도는 일시 약화할 수 있지만 십오, 십육 일부터는 다시 이동하면서 한반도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때는 십육 일 전후입니다. 각 나라의 태풍 경로를 종합해보면 모든 예보가 우리나라 남부를 스쳐 지나는 것으로 업데이트되었으며, 대만 기상청에서는 아예 전남으로 상륙하여 경남을 거치면서 내륙을 관통하는 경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미합동 제이티더블유씨 자료에서는 제주보다는 남해안에 아주 가깝게 태풍이 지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태풍 십사 호 찬투에 대해서는 가장 정확하게 경로를 예상하고 있는 일본 기상청은 남해안을 계속 따라가면서 부산에서는 잠깐 상륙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보가 업데이트될 때마다 복편화되는 경향이 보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가지고 태풍 상황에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하겠습니다.